여기에 좀 진하게 해서 그 얼음 동동 띄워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러네요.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질병들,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이거는 거의 국민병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죠.
이거는 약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그런 효능은 있지만 그냥 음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약초의 조합은 꾸준하게 드셨을 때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좋죠.
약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이 하루하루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시작합니다. 자, 오늘 게스트로 주숙경 사모님께서 출연하셨는데요. 제가 퀴즈를 하나 낼 거거든요. 방금 보셨지만 저를 위해서 차를 준비하셨어요.
네.
근데 이 차는 원료는 제가 가져왔어요.
네.
뭔지 맞춰보세요.
네, 달큰하니 아마 단삼 아닐까요?
예.
색깔을 봤을 때, 예, 붉은 단자를 써서 혹시 단삼 아닐까요?
잘 맞추셨는데,
근데 여기 다른 것도 들어간 것 같아요, 교수님.
자, 주숙경 사모님은 뭐 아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제가 차를 만드는 사람이라서, 네, 그렇습니다.
세 가지가 들어갔거든요. 일단은 단삼을 맞췄습니다.
네.
나머지 두 가지를 맞춰보세요.
네.
그런데 이 약초가 어디에 좋은 약초인지 힌트를 드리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에 좋은 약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글쎄, 이게 좀 묘해요.
못 맞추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아니, 이게 좀 브랜딩 다른 거를 섞은 거는 알겠는데
잠깐 여기서 그러면 맛은 어때요? 지금 사실 우리가 원고를 가지고 찍는 게 아니라서
맛이 괜찮아요. 먹을만 해요.
먹을만하다.
네. 꼭 그 신선한 토마토를 먹는 것 같아요.
토마토. 이게 의외의 답변이 나왔는데?
네. 아니, 신선한 토마토를 먹는 기분이 들 정도로 괜찮아요.
그래요?
네.
차나 음료수로 먹어도 괜찮겠죠?
아, 괜찮아요. 여기에 좀 진하게 해서 그 얼음 동동 띄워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러네요.
차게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맞춰보세요. 나머지 두 가지 약초.
나머지 두 가지 잠깐만.
힌트 드렸어요.
네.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초들입니다.
잘 모르겠는데요. 교수님 알려주세요.
다이어트에도 도움되지 않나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우리 PD가 또 한 숟가락 얹었어요.
네. 그런데 교수님 알려주세요.
예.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질병들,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이거는 거의 국민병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죠.
이거는 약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그런 효능은 있지만 그냥 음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또 차 맛으로 돌아갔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있는 분들이 약을 거의 평생 먹거든요.
네. 네.
병원에서 그렇게 유도를 하죠.
네.
이유가 뭡니까? 더 큰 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뇌졸중, 뭐 신장이 망가진다, 뭐 등등의 더 큰 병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약을 먹어라 그러는데, 사실 제가 경험을 해보면 그 약의 효과는 바로 나오기는 하지만 부작용이 따라옵니다. 약에 대한 부작용이.
약에, 네.
그래서 저는 국민 건강을 위해서 약을 최소한으로 드시고 건강 유지를 위해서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식사 습관을 좀 바꾼다든지 이렇게 저는 추천을 하거든요.
바꾼다든지. 네.
근데 그것도 쉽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직업적으로 운동을 항상 뭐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라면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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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식사 습관을 바꿔라 제가 강조를 많이 하는데, 이것도 큰 병이 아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하려고 하질 않아. 어렵더라고요. 그러면 최후의 수단 중에 하나가 이렇게 약초를 좀 활용해라.
약으로 안 되는 거는 음식으로밖에 안 되는 거고, 음식으로 안 되는 거는 약으로도 안 된다 그랬듯 교수님 주로 하시는 내용이잖아요.
예. 예. 아니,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 하면 약초를 추천하는데, 그 약초들로 지금 이제 차를 만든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아, 네.
예, 먼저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제가 추천하는 약초가 산사.
산사, 아, 이게 산사가 들어가서.
아, 산사. 아, 산사 들어갔어요.
아, 근데 산사가 들어가면 굉장히 시거든요.
예.
근데 안 쉬어요.
아, 예.
서로 신맛이 안 나게 매일 마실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드는 방법이 또 특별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어쨌든 산사는 고지혈증을 개선하는데 가장 제가 추천하는 약초입니다.
아, 네. 고지혈증도 좋지만 그게 지방을 분해하잖아요.
그렇죠. 지방 분해하죠.
산사가.
그래서 이제 뱃살도 빼줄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고혈압에 가장 제가 추천하는 약초는 바로 단삼. 예. 단삼은 뿌리를 약으로 쓰잖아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붉은색이.
네. 붉을 단자를 써서. 네.
오, 너무 예쁜 붉은색이 나오는데요.
네, 네, 네.
단삼은 아까 맞추셨죠?
네.
이거는 고혈압을 개선하는데 제가 추천하는 약초입니다. 그 마지막 당뇨병을 개선할 때 추천하는 약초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이 산사와 단삼 잘 어울리는 약초가 여기 배합이 돼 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죠?
네. 교수님.
빨간색이에요. 이것도. 산사도 빨간색, 단삼도 빨간색, 이것도 빨간색.
네. 구기자?
맞췄어요.
그래요? 아, 구기자는 생각을 못한 게 보통 몸이 약한 사람이 보혈작용하는 그런 약효를 교수님이 설명해 주셔서 구기자는 생각도 못했는데, 네.
예, 예, 예. 사실 구기자가 팔방미인인 게 효과가 너무 다방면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꼭 찝을 수는 없는데, 약리 연구를 해보면 구기자가 당뇨에 좋아요.
네. 네. 당뇨에 좋아요. 아.
그래서 부작용도 없고, 이 세 가지 약초가 다 빨간색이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당뇨가 없나 봐요.
왜요?
저희 집에 구기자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에?
예. 그래가지고 구기자에다가 대추에다 막 집어넣고 끓여서 먹거든요.
예.
단삼에다가. 그래서 아마 제가 조금 그런가?
아, 당뇨병 안 생기는 900가지 이유 중에 하나를 지금 얘기하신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아니, 흔하니까 따면서도 먹고 막 이렇게.
<laughs> 예.
예. 아, 그런 거구나.
산사, 단삼, 구기자 이 세 가지 약초의 조합은 꾸준하게 드셨을 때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좋죠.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하는 약초인데 아마 저희 방송 계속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아시겠죠.
예.
단삼이 고혈압도 좋지만 고지혈에 좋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고지혈만 생각했어요.
아, 고지혈에 좋죠, 당연히. 네, 그렇죠.
단삼을. 근데 고혈압에도 좋군요.
자, 이 세 가지 약초를 제가 추천을 하잖아요.
네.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약초를 가르치면서 제자들에게 막 이게 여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분들이 뜬금없이 그 약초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상품을 만들어 버려요.
아, 네.
최근에 그 샴푸 만들었던 분도 있었고 하여튼 몇 가지 약초를 만드는데 이것도 그래요.
네네네네.
이것도 저한테 약초 배웠던 분들이 이걸 만들어 버렸어요.
네.
이 상품으로 만들었어요.
아, 네네.
이 세 가지 약초를.
네.
아, 내가 만들어서 <laughs> 판매를 해야.
아, 교수님이 알려주신 거고, 그분들은 또 좋은 일에 쓰는 거니까, 하는 거니까. 이게 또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제 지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노출을 시켜드리는 건데 광고입니다.
예, 예. 네, 네, 네. 잘하신 겁니다. 네.
<laughs>
아니, 광고를 떠나서 먹을 만한데요?
예. 근데 광고지만 광고가 아닌 게 제가 광고비를 <laughs> 받지 않습니다. 아니, 제가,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교수님 근데 돈 받고 하세요? 아, <laughs> 아니, 나는 생각, 아니, 교수님이 돈 받는다는 생각을 못 해.
줄 생각을 안 해. 나한테 줄 생각을 안 해. <laughs>
그리고 받을, 저기도, 아유, 줘도 안 받으셔.
아니, 준다 그러면 내가 받을 수도 있는데 줄 생각을 안 하니까.
내가 알아.
자, 어쨌든 <laughs> 여러분 이거 지금 저희 채널을 통해서 예,
응. 아우, 좋은데요? 저 계속 지금 3잔째 마시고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분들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 연락처, 저한테 연락하시면 절대 안, 정말 저한테 연락하신 분이 많거든?
엄청 많죠?
안 돼. 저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이 제가 연락처 알려드리니까 여기다 제발 하세요.
<laughs>
진짜 마시기 괜찮잖아요?
아, 괜찮아요.
예.
괜찮고 아주 개발 잘하셨네요.
예.
근데 더더군다나 진짜 의미 있는 게 산사의 신맛을 제거한 거가 아마 구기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구기자가 단맛이 좀 있거든요.
예.
그것 때문에 아마 얘를 좀 중화시킨 것 같아요.
차 전문가시니까 이런 멘트가 나오는 겁니다. 저는 이런 거 궁금하지도 않았어요, 사실. <laughs>
아, 근데 소비자들은 저 맛이 어떻지? 막 이렇거든요.
예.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오늘 약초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국민병이 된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있으신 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식이조절 하시고 그것도 안 되겠다, 부족하다 하시면은 구기자, 단삼, 산사로 직접 여러분이 드셔도 돼요. 이거 뭐, 예.
아니, 산사는 정말 지방을 빼주는 거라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직접 여러분들이 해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차로 출시가 됐으니까 이거를 구매해서 드셔도 도움이 되겠죠.
해보세요. 네. 드셔도 되고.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
없습니다. 너무 잘하셔서.
예.
네. <laughs> 자, 우리 약초방송.
내가 <laughs> 평가를 받아야 돼.
네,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교수님 너무 좋으세요.
끝냅시다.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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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눌러주세요.
희생하고 계시는 선생님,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